안녕하세요. 연예부장입니다. 제가 방금 경찰을 만나고 왔습니다. 이번 버닝썬 사건을 두고서 경찰은 조직의 명운을 걸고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수사관만 백오십 명 이상을 투입하면서 전력을 다하고 있는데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에 봉착해 있다고 토로를 했습니다. 일단 정준영은 구속됐습니다. 근데 정준영의 구속은 쉬운 일이었습니다. 피해 사실이 명확하고 피해자도 확실합니다. 정준영 본인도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정준영은 여론의 엄청난 질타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구속영장도 손쉽게 청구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준영은 감옥에 있습니다. 만화책 읽고 있다고 해요. 여담으로 정준영 동영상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정준영과 걸그룹의 동영상이다, 그렇게 유포되는 것들 제가 다 받아봤는데 가짜입니다. 중국과 일본의 동영상 가지고서 조작한 것입니다. 그런 것에 현혹되지 말길 바랍니다. 정준영은 버닝썬 사건의 격가지입니다. 버닝썬 사건의 몸통은 승리입니다. 하지만 지금 승리에 대한 수사는 쉽지 않습니다. 최근에 승리가 언론과의 인터뷰에 나서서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이것은 본인이 구속되지 않는다라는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본인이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언론의 인터뷰에 당당하게 나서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면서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경찰 수사를 받으러 가면서 승리가 미용실에 들러서 머리 손질을 하고 화장을 했다고 해요. 이 정도로 지금 승리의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경찰은 승리에 대한 혐의를 잡기 위해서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승리의 해외 성매매 알선에 대한 부분은 일본, 대만, 베트남, 태국, 아시아 여러 국가들의 브이아이피들이 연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에 대한 수사를 경찰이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승리는 여론의 엄청난 질타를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승리의 뒤를 봐주고 있다라는 윤총경, 경찰의 실세가 연루되어 있기 때문에 경찰 입장에서는 더욱 부담스럽습니다. 만약에 승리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되지 못한다면 경찰이 승리의 뒤를 봐줬다라는 의혹을 해소하지 못하게 됩니다. 저와 만난 경찰관도 답답함을 토로했습니다. 경찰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성과가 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지금 승리를 수사할 수 있는 결정적인 포인트를 제시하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경찰에게도 조언을 해줬습니다. 지금 승리가 받고 있는 혐의 중에서 해외 성매매 알선에 대한 부분은 혐의를 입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마약에 대한 부분도 승리는 이미 마약에서 음성 판정이 나왔고 지금 버닝썬에 관련된 마약 혐의자들은 다들 숨어버린 상태입니다.
마약 수사는 은밀하게 진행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경찰이 마약 수사를 하고 있다는 것이 공표된 상황에서 마약 혐의자들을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승리의 해외 성매매 알선 마약 혐의를 지금 와서 아무리 수사를 해봤자 뒷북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제가 이야기하는 승리의 새로운 혐의점이 있습니다. 바로 버닝썬과 관련된 조직폭력배에 대한 의혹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여러 번 언급했지만 유흥사업을 할 때는 조직폭력배가 필수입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대다수의 유흥사업에는 조직폭력배들이 이권에 개입되어 있습니다. 저는 버닝썬에도 조직폭력배가 개입되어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이미 근거가 나왔습니다. 버닝썬 사건이 처음 시작됐을 때 경찰과 버닝썬을 연결시켜주는 브로커가 있었는데 돈 배달을 하는 사람이 조직폭력배 출신으로 밝혀졌습니다. 이거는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제가 그 당시 기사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오일에 출고된 기사입니다. 버닝썬 사건의 조폭 출신 연루, 경찰의 금품 전달 역할. 버닝썬과 경찰 간 유착 의혹 연루자의 폭력 조직 출신 인물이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다. 이 사람은 호남 지역의 한 폭력 조직 출신 조폭이다. 이 사람이 속한 조직은 경찰이 계보로 불리는 위계 구조를 파악해 범죄 동향을 살피는 대상이다. 이렇게 이미 조직폭력배가 버닝썬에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이 기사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주목해야 될 것은 호남 출신이라는 겁니다. 버닝썬의 몸통인 승리는 호남 출신입니다. 그리고 승리의 뒤를 봐줬다라고 의심을 받는 윤총경도 호남 출신입니다. 여기에 호남 출신의 조직폭력배가 개입됐습니다. 이렇다면 이것은 단순한 경찰과 연예인의 친분관계가 아니라 특정 지역의 카르텔이 작용한 것이라고도 저는 파악합니다. 기사를 보면 이미 경찰도 폭력 조직에 대한 계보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뭐 신세계 같은 영화를 봐도 조직폭력배에 대해서 가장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은 경찰입니다. 경찰이 조직폭력배에 대한 수사는 가장 확실하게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과거에 있었던 사건 하나를 예를 들게요. 승리가 클럽에서 시비가 붙은 적이 있습니다. 승리는 클럽에서 여러 사람들과 어울렸기 때문에 가끔 시비가 붙기도 했습니다. 그날의 시비는 조금 심각했습니다. 승리가 굴욕을 당했습니다. 물론 그 현장에서의 시비는 여러 사람들이 만류해서 잘 마무리가 됐지만 승리는 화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승리는 자신에게 시비를 건 사람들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굴까요? 바로 승리의 뒤를 봐주고 있는 형님들이었습니다.
저는 그 피해를 당한 사람과 연락을 취해봤습니다. 하지만 겁이 나서 앞으로 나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이 부분에 대해서 신변 보장을 확실하게 해주고 수사를 시작해야 됩니다. 승리와 조직폭력배와의 연결고리를 밝힐 수 있다면 버닝썬 수사는 또 다른 전기를 맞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번 수사를 경찰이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경찰은 더 이상 국민들에게 신뢰를 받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찰이 이번 수사에서 결실을 맺길 원한다면 지금부터라도 버닝썬에 연결된 조직폭력배에 대한 수사를 시작해야 됩니다. 의외로 혐의는 간단하게 밝혀질 수 있습니다. 저는 할 수 있는 한 도움을 드릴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 버닝썬 사건에 대한 수사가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